낯선 공간에선 익숙한 나 자신도 쉽게 무너집니다. 몸이 조금만 불편해도 오늘쯤은 쉬어도 되지 않을까란 유혹이 스며들죠. 하지만 저는 그럴수록 루틴을 더 단단히 붙잡습니다. 여러분은 성장합니다. 그걸 진심으로 애타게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루하루를 정비하는 남자 인생정비입니다. 오늘은 로마에 도착한 날입니다. 피렌체에서 자유여행을 마치고 기차를 타고 천천히 이동했습니다. 호텔에 들어와 짐을 풀고 몸을 좀 풀고 나니 간식 때문인지 체한 것처럼 속이 더부룩하고 감기도 아직 안 떨어져서 코막힘도 더 심해졌습니다. 쉬고 싶은 마음이 정말 컸습니다. 오늘 하루쯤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그런데요, 오늘 하루를 쉬게 되면 지금까지 쌓아온 이 꾸준함이 무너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조용히 책을 펼칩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일 퍼센트 부자의 대화법입니다. 이 책은 말로 설득하는 법이 아니라 어떻게 신뢰를 쌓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상대의 말을 듣는 태도, 내가 던진 질문 하나가 관계의 깊이를 바꾼다는 걸 이 책을 통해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페이지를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흥미가 없으면 잘 듣지 못한다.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싶지만 나도 모르게 자꾸 다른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상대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 귀로 들어와 한 귀로 빠져나갈 때도 있지요. 만약 이런 일이 유독 자주 일어난다면 그건 단지 당신의 성향이 그럴 뿐입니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떠올라 머릿속이 항상 한, 번잡한 사람이 있습니다. 온갖 생각으로 머릿속이 꽉 차 있으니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잘 들어오지 않는 것도 당연합니다. 이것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개성은 타고난 것이 뭐로 뜯어고치기보다는 살리는 길을 찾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개성은 그것을 잘 활용하면 행복해질 것이다 하고 신이 인간에게 하사한 선물입니다. 우위를 유일하게 하는 무기이자 갈고 닦아 제대로 사용하면 그야말로 인류의 매력 포인트가 됩니다. 이토록 귀한 선물을 단점으로 치부하고 버리려는 사람들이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습니다. 볼 때마다 안타깝고 아까울 따름입니다. 모름지기 개성이란 살리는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있기에 고치고 싶다고 해서 고쳐지는 것도 아닙니다. 고치기보다는 살리는 길을 찾는 편이 훨씬 쉽고 빠릅니다. 개성을 잘 살려 최고의 매력에 도달하면 인생이 격변합니다. 운세가 대반전을 맞이하는 것이지요. 한편 성향으로나 상황으로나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상대의 말이 좀처럼 머리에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상대의 이야기가 재미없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마음의 여유가 없어도 흥미로운 이야기에는 나도 모르게 귀가 쫑긋 서지 않나요? 내가 지금은 좀 바빠서 나중에 들을게 라는 말은 절대 나오지 않죠. 하지만 여유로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들은 만한, 만반의 준비가 돼 있는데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것은 당신이 조금도 흥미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라고밖에 설명할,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를 불쾌히 여긴 상대가 말을 하면 좀 들어라 하고 핀잔을 주면 재미없는 걸 어쩌냐 하고 맞받아, 맞받고 싶어지지요. 이렇듯 상대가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이야기를 하면 제 아무리 경청의 달인이라도 귀 기울이기가 어렵습니다. 조금 다른 이야기이지만 상대를 위해 하는 말이라면서 자기 생각을 강요하는 것만큼 재미없는 이야기도 없습니다. 너를 위해서라는 말이 그럴싸하게 들리지만 정말로 그 사람의 행복으로 이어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상대의 말이 자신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다면 듣지 않아도 됩니다. 이럴 때는 저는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라고 정중히 대답만 하고 그 사람의 말은 절대로 듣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들으려는 욕심에 중요한 이야기를 놓친다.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 직장 상사의 잔소리는 한결같이 길고 지루합니다. 술자리에서도 맥주잔에 거품이 다 꺼지도록 긴 건배사를 늘어놓는 사람이 있는데 제발 그러지 마, 그러지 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자리에든 한마디 해달라는 부탁을 받으면 정말로 한마디만 하고 맙니다. 사람들이 벌써 끝난 거야 하고 어리둥절해야 할 만큼 짧게, 특히 건배사는 그 정도가 딱 좋아요. 상대의 말이 너무 길어서 듣고 있기 힘-, 힘들 때는 재빨리 화제를 전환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또는 적당한 타이밍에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일어나서, 일어나겠습니다. 중요한 전화가 걸려와서 실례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대화를 마무리하는 방법도 있지요. 수다스러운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절대 마음이 약해지면 안 돼요. 회의 시간에 상사가 고리타분한 이야기를 하염없이 늘어놓는다면 저라면 입을 한껏 벌리고 하품을 하거나 지루해서 못 견디겠다는 표정을 지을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 지루하다고요? 라는 사인을 온몸으로 보내는 것이지요. 승진에 지장이 있을까봐 그렇게는 할 수 없다고요? 이 정도로, 이 정도 일로 역정을 내는 상사라면 당신의 앞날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싫은 사람 때문에 정신이 피폐해질 바에야 이직이나 독립을 고려하는 편이 훨씬 낫지 않을까요? 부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친절도 사람을 봐가며 베풀어라라고요. 갑질하는 상사, 억지 부리는 상대에게는 분명한 태도로 싫다는 의사를 표, 표시하고 비위를 맞추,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충분히 들을 만한 이야기도 말이 길어지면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정확한 이야기는 머릿속에 남지 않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런 것도 모르면서 높은 자리에 있어봤자 미움만 받을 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말이 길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도 상사에 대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장뿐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 길게 말하지 않아도 의도를 충분히 전, <coughs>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 동안 떠들어도 핵심을 말하는 시간은 기껏해야 일, 이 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듣는 사람은 이 부분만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들으려고 하니 주변 내용에 정신이 분산돼 정작 중요한 핵심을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음, 조금은 과한 리액션이 적당하다. 제 딴에는 귀를 쫑긋 세우고 듣는데도 듣고 있는 거야? 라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잠시 딴 생각을 했다, 했다면야 억울해 할 것도 없겠지만 열심히 듣는데도 저런 소리를 듣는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마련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리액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집중해서 들은, 들었다는 것은 적어도 이야기 자체는 흥미로웠다는 뜻입니다. 재미가 없었다면 애초에 듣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경청하고 있다는 신호가 전달되기만 하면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기분 좋은 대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신호는 바로 다소 과장된 맞장구, 즉 적극적인 리액션입니다. 절제를 미덕으로 여기는 동양 문화권에서는 리액션을 어색하게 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양인을 보세요. 말하는 사람은 물론 듣는 사람의 리액션도 무척 화려합니다. 화려한 이목구비만으로도 존재감이 두드러나지요. 풍부한 표정과 역동적인 제스처 덕분에 딴 생각한다는 의심은 처음부터 받을 일이 없습니다. 그에 비해 동양인은 리액션이 약해요. 생활 양식이 서구화되면서 전보다는 표정이 풍부해졌지만 서양인과 비교하면 여전히 너무나 점잖다고 할 수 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조금은 과장된 리액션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오버스럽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딱 좋아요. 그리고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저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주로 미간을 응시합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편이 덜 어색해서 그렇게 한답니다. 시종일관 상대의 눈을 마주치자니 어째 좀 쑥스럽고 너무 빤히 쳐다보면 상대도 부담스러울 테니 말이죠. 이런 지점, 이런 점에서 시선을 두기 가장 좋은 것은 상대의 미간인 듯합니다. 눈 언저리를 바라보면 상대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제 삶의 눈, 영혼의 눈이라고도 불리는 미간에 시선을 맞추면 왠지 사랑이 더 잘 전달될 것 같기도 합니다. 어색하게 눈을 맞추는 것보다는 서로 긴장도 덜 되고 마음도 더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보니 미간을 바라보는 것은 생각 이상으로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네요. 상대가 틀린 말을 해도 경청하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상대가 틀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기회를 놓칠세라 그렇지 않은데요 하고 즉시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을 바로잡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죠. 아무리 상대의 말이 틀렸다 하더라도 모른 척 넘어가는 편이 나을 때도 있습니다. 일일이 잘못을 꼬집으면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을 뿐더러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라면 무안을 주는 꼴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잘못을 지적할 때는 분위기를 잘 살펴야 합니다. 수학처럼 정답이 있는 시안이라고 하면, 사안이라고 하면 그나마 낫지만 문제는 각자의 입장이나 사고방식에 따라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는 경우입니다. 당신은 상대의 생각이 틀렸다고 생각하겠지만 상대는 오히려 당신의 의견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대를 부정하기만 한, 하면 말다툼으로 번져 분위기를 망치고 맙니다. 좋은 뜻에서 잘못을 바로 잡으려 한 것인데 상대뿐 아니라 자신까지 불쾌해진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 상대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 동의하기 어려워도 무턱대고 지적하는 일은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을 아끼는 것도 상대에 대한 배려고 사랑입니다.
만약 제대로 알려주지 않으면 상대가 손해를 입을 것 같은 상황이라면 넌지시 일깨워주시면 됩니다. 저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저는, 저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나도 잘은 모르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앞뒤 없이 바른 말을 하면 잘난 체하거나 상대를 무시하는 것처럼 보일 우려가 있습니다. 이때 나도 잘은 모르지만 같은 쿠션 언어를 넣으면 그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결 부드러운 어조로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고 올바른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잘못은 바로잡는 편이 나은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어떻게 구별하면 좋을까요? 이 또한 사랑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들으면 잘못을 바로잡는 편이 좋을지, 지적하지 않고 넘어가는 편이 좋을지 저절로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아낌없이 사랑을 주다 보면 판단의 정확도가 점점 더 높아질 것입니다. 논리가 아닙니다. 사랑의 직감이 알려주는 것이랍니다. 실패해도 무너지지 않는 기반을 만들어라. 인간관계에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뜻하지 않게 상대를 불쾌하게 하거나 폐를 끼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불가피한 갈등이 빚어지기도 하죠. 때로는 사과해야 마땅한 상황에서 잘못 대처하는 바람에 불에 기름을 붓고 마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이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려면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말로 사과하면 상대의 화를 누그러뜨릴 수 있는지, 잔소리를 빨리 끝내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지 않는 것, 그리고 실수를 빠르게 수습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저지릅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발을 헛디딜 때가 있지요. 실수하지 않은 이가 있다면 그것은 완전 무결한 존재 신뿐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기 마련이라는 마음의 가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대전제 위에 중대한 실수만큼은 피하도록 조심하는 한편 실수에 잘 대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감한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잘 해결되도록 미리 대비하는 것이지요. 저는 이런 점에서 빈틈없기 때문에 노여움을 사지 않습니다. 실수를 빠르게 수습할 수 있도록 대비하면 불가피하게 실수로 이어져도 큰일로 번지지 않으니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저질러도 미움을 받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가능한 비결은 다름 아닌 좋은 인간관계입니다. 인생을 즐기고 사랑을 나눔으로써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은 없습니다. 주위에 사랑을 지닌 사람이 있으면 언젠가는 꼭 도움을 받게 돼, 돼 있습니다. 실수를 저지를 것 같으면 조심하라고 일러주고 결국 실수를 피하지 못해도 수습하는 데에 힘을 보태줍니다.
언제든 도와주는 사람이 곁에 있으니 홀로 당황할 일도 없거니와 어떤 문제든 힘을 합쳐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좋은 친구가 내밀어주는 손만큼 든든한 것도 없지요. 우호적인 관계에 있는 상대라면 어지간한 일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 라며 웃어 넘길 것입니다. 반면 소원한 관계에 있는 사람은 그리 쉽게 넘어가지 않겠지요. 그러니 먼저 사랑을 나눠야 합니다. 사랑으로 좋은 인간관계를 맺으세요. 사과하는 방법이나 반성하는 태도를 공유하기보다 사랑을 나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사랑을 나누어라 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네요. 변명하지 않는 솔직함을 보여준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예의를 차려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허물 없는 사이라도 상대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를 입혔을 때는 제대로 사과해야 합니다. 사랑을 지닌 사람이라면 어떻게 사과해야 할 좋을지쯤은 이미 알고 있겠지만 아직 모르는 사람을 위해 힌트를 주자면 바로 진솔함입니다. 잘못한 마당에 어설픈 장기술까지 부리면 오히려 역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얼렁뚱땅 넘어가거나 얼버무리지 말고 처음부터 깔끔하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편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사랑으로 생각하면 내가 만약 저 사람이라면 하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게 됩니다. 입장을 바꿔 상대가 잘못해놓고서는 사과는커녕 변명만 늘어놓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그렇지 않아도 언짢은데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되레 자신의 언행을 정당화하려 들면 더 큰 화가 치밀어 오르지 않을까요? 핑계대지 않고 순순히 사과했더라면 금세 풀렸을 것을 자기 합리화하는 모습에 용서할 마음이 싹 달아나 버릴 테지요. 사랑을 지닌 사람은 본능적으로 옳은 선택을 합니다. 모든 일이 해답을 알고 있는 영혼이 진솔함이 최선이라 라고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의도하지 않아도 진심 어린 사과가 우러나오고 그것이 잘 전달될 상대의 마음도 이내 풀어집니다. 자기 방어를 위해 기술을 구사하기보다는 진솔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평범하고 단순한 방법이 언제나 진리, 진리랍니다. 단 억울하다고 느껴질 때는 지지 않고 맞서는 사람이 또 저 사이토 히토리입니다. 정말로 잘못했다고 생각될 때, 마음 깊이 반성하고 있을 때는 진심으로 사과하지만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로 몰아세운다면 잠자코 있지 않지요. 어린 시절에도 학교 선생님과 부모님으로부터 공부해라, 결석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귀에 못, 못이 박히도록 들었지만 소년 사이토 히토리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그렇게 공부가 중요하면 직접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공부가 싫어도 너무 싫은데 어째서 그토록 싫은 일을 억지로 하지, 하라고 하시나요? 이처럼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에는 작정하고 반기를 듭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마저도 귀찮을 때는 적당히 듣는 척하다 무시해버린답니다.
저는 빙빙 돌리거나 난, 난해하게 만들어, 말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직설화법만 사용하지요. 다른 사람이 험담이나 자화자찬을 늘어놓는 사람에게는 그만해 라고 하고, 시답지 않은 농담을 계속하는 사람에게는 오늘도 썰렁하네 라고 돌직구를 날린답니다. 첫눈에 반한 이성에게도 연락처 좀 가르쳐주세요 라고 직진합니다. 용기가 기사, 가상하다고요? 글쎄요, 연락처를 물은 것만으로 기분 나빠할 사람은 없지 않을까요? 만약 상대가 불쾌하게 받아들였다면 그럴 만한 이유를 제공하지 않, 않았는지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애당초 연락처를 억지로 받아낼 의도도 없답니다. 내키지 않는다면 절대 가르쳐줄 리 없고, 가르쳐주지 않는 것도 그 사람의 마음이니 깔끔하게 포기하는 수밖에요. 상대가 좀처럼 마음을 열지 않을, 않을 때도 우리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합시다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그래도 달라지지 않, 않는다면 속마음을 보여주고 싶지 않는 것이 지금의 속마음이구나 하고 이해하고 넘어갑니다. 최악은 마음의 빗장을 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원치 않았는데도 집요하게 파고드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무정한 행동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가난을 부로 만두, 바꾸는 듣기의 진실 제삼 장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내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밖에 <clears throat> 한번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여기 지금 호텔 창문 밖으로 민가 창문이 많아가지고 거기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찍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이렇게 독서를 했습니다. 오늘은. 오늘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아서 빨리 마무리하고 이제 취침을 하고 내일 일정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내일은 로마 이제 관광 투어를 하게 되는데 새벽부터 일정이 잡혀 있어서 빨리 취침하고 내일 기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하루를 정비하는 남자 인생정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